코로나19 여파로 민생이 바닥을 치면서 부모가 진 큰 빚을 떠안게 되는 아동과 청소년들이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파산 신청을 하는 미성년자까지 생겨나자 정부가 법을 바꿀 예정이고 제주에선 부모 빚을 대물림받는 미성년자들에게 법률 지원을 해주는 조례가 만들어졌습니다. 제주도의회 강철남 도의원과 이 얘기 자세히 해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자, 부모 재산은 물론 빚까지 상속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아동과 청소년들이 본인도 모르는 상태에서 빚을 떠안게 된다는 건 사실 모르는 얘기인데 왜 이런 황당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예. 예, 법상, 그러니까 민법상 보호자가 사망했을 경우에, 부모가 사망했을 경우에 자녀들에게 전부 다 상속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거는 재산도 상속이 되고 빚도 상속이 됩니다. 그 민법상 정해진 순위인 아들, 딸, 부모, 조부모, 뭐 주변 친인척도 가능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모르는 사이에도 상속은 됩니다. 근데 이럴 경우, 예, 그렇습니다.
어린애들이 이게 알 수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예.
주변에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제도적 장치가 없는 겁니까?
있기는 있습니다. 법률구조공단에 의해서 구제받을 수 있는 방안이 있는데 지금까지 잘 알려지지 않아서 현장에서 이렇게 아픈 사연이 종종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느 순간 너 빚이 몇 천만 원이야 이렇게 되는 거군요.
예.
예. 최근에 대법원에 부모가 진 빚을 떠안은 미성년자 80여 명이 파산 신청을 하면서 이 문제가 상당히 부각이 된 건데 파산 신청을 하는 이유가 이 부모 빚을 떠안은 미성년자들이 뭐 어디서 도움을 받던 아르바이트를 하든 해서 돈이 생길 때마다 계속 갚아야 되기 때문인 겁니까?
예. 아, 그러기도 하고요.
예.
일단은 법상 부모가 사망했을 경우에 재산이든 빚을 전부 포기한다는 상속 포기가 있고요.
예.
그리고 재산이 범위 내에서 빚을 갚겠다 해서 한정 승인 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법적인 절차를 취할 수 없습니다.
예. 한정승인. 예. 예.
그래서 후견인을 구성해서 할 수 있고, 이런 절차를 소홀히 하거나 모르거나 또는 인지할 수 없어서 이런 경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 도저히 안 되니까 파산 신청을 해서 새롭게 시작을 해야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지난달에 저희 JIBS 뉴스에서 아버지가 진 빚 5천만 원을 떠안게 된 이제 3학년 여고생 얘기를 뉴스로 다룬 적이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올해 고등학교 3학년인 A양은 하루아침에 빚 5천만 원을 떠안게 됐다고 A양의 어머니는 하소연합니다. 작년에 사망한 아버지가 남긴 빚이 고스란히 A양에게 상속된 겁니다. 10여 년 전 A양이 1살이던 때도 할아버지가 남긴 빚 2억 원이 A양에게 상속되는 일을 겪기도 했습니다.
설마 한 살짜리에게 빚이 갈까 했는데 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진짜 이 과정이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문제가 제주에선 이런 아이들에 대한 현황 파악도 안 돼 있다면서요.
지금 현재 행정부서에서의 어떤 공식적인 통계 자료는 없습니다.
예. 예.
다만 전국 대법원이라든지 이런 통계를 봐서 우리 제주도 이렇게 부도 같은 게 많은 지역이라서 많을 것이다라고 판단을 해서 좀 선제적으로 예방적으로 이런 조례가 타 지역보다도 더 많이 필요하겠다라고 저희가 인지를 해서 이 조례를 준비하게 된 이유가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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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취재를 해보니까 지난 2019년부터 대한법률구조공단에 부모 빚 대물림 때문에 도움을 요청한 사례가 전국적으로 159건인데 이 가운데 15%인 24건이나 제주에서 신청을 한 거였습니다.
네.
그만큼 제주 상황이 어떻게 인구면으로 볼 때 따지고 보면 감안할 때 아주 심각하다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상당히 심각하게 느껴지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한 25년 동안 사회복지 영역에서 일을 했었는데 충분히 느끼고 있었거든요, 현장에서.
예.
그래서 우리 지역에서 우리 아이들이 좀 건강하게 자라났으면 하는 의미가 이 조례에 담아지고요.
예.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지역사회에서 관심을 크게 가져야 되겠다.
예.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방금 조례 말씀을 하셨는데 지난 지방선거 운동 기간에 아동과 청소년 빚 대물림 방지 지원 조례를 만들겠다 선거 공약을 하셨고 그리고 12대 도의회 시작하자마자 조례를 제정하셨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왜 이 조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신 겁니까?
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사회복지 현장, 특히 아동복지 현장에 오랫동안 근무를 해와서 분명히 저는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사례도 종종 봐왔었고요. 이런 거를 제도적으로 좀 정비해내자. 그리고 행정 영역에서 법률구조공단이나 법조인과 더불어서 우리 지역사회에서 이런 아이를 예방하고 선제적으로 구조하자.
선제적으로.
예, 이런 의미에서 준비하게 돼 있고 관심을 가지게 됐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이 부모 빚 대물림 방지 지원 조례가 어떤 금전적인 지원을 해주는 게 아니라 법률 지원을 해주는 거지 않습니까?
물론 그 법률 지원에 관련돼서 드는 송달료라든지 인지대 이런 부분까지 예산이 범위 내에서 지원할 수 있도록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이게 후견인을 정하든 어떤 법적 절차를 진행할 때 뭐 변호사나 법무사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소개를 해주고 어떤 비용 같은 것도 부담을 해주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분명하게 조례에 근거를 해서 부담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예.
일단은 홍보를 통해서 지역사회에 많이 알려서 이런 애가 없도록 하는 게 더 시급하다고 느껴집니다.
예. 예. 제가 뭐 조례가 길지 않아서 내용을 쭉 보니까 법률 지원 대상이 미성년자뿐만 아니라 만 24세까지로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이렇게 지원 대상 범위를 뭐 성인이 지나서 한참 지난 만 23세까지 늘린 이유가 있는지.
예, 우리 아동복지법상 아동이 18세 미만입니다.
예.
그리고 청소년 기본법상 청소년이 9세부터 24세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 기본법상 청소년까지 포함했고요.
아.
일단 군대 갔다 온 정도나 대학생 영역인데 이 부분도 법을 빚을 감당하기에는 어려운 나이라고 판단해서 우리 지역에서는 청소년까지 확대해서 조례에 담아냈다.
예. 예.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제주에서야 이제야 조례가 만들어졌지만 서울시나 다른 여러 지역에서는 이미 조례가 만들어지고 시행까지 되고 있던데요.
예. 아마 타 지역에는 작년 말부터 올해 초에 좀 만들어지기 시작했고요.
예. 예.
저희도 준비해서 7월 달에 됐는데 사실 작년부터 저희는 개인적으로 저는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뭐 지방선거 관련해서 이렇게 신경 쓸 여력이 없어서 바로 개원하자마자 이게 준비해서 조례를 대표 발의하게 됐다.
예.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함께 참여하신 분이 강의원 말고도 9분이 더 계시던데요. 예.
예. 일단 우리 9명 이상 공동 발의를 해 주셔야 일단 조례로서 발의가 가능하고요.
예.
또 그런 거에 동참하는 분들에게 의견을 구해서 발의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조례가 지난 17일에 공포가 됐습니다, 일단.
예.
근데 시행을 하려면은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돼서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논의를 좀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일단 조례의 기본적인 기술적인 사항은 시행규칙으로 정하도록 담아놨습니다.
예.
그래서 도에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일반 행정시, 제주시 서귀포시의 민원부서라든지 사회복지부서에서 관심 가지는 시간, 또는 이런 어떤 법률구조공단과의 업무협약, 이런 관계를 거치면 뭐 원래 하반기부터 충분히 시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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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시에서는 관련 조례에 따라서 서울시 복지재단 산하에 서울사회복지 공익법센터를 설치했더라고요.
예.
그 센터에서 지난해 미성년자 85명의 법률 지원을 해서 부모 빚 10억 원가량을 탕감해줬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100명 넘게 법률 지원을 했던데 이런 어떤 지원을 해주는 전문적인 지원 창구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제주도.
전문 창구가 만들어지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도 사회복지 전문기관이나 아동 전문기관이나 또는 법률구조공단에 이런 일을 위탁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서 보다 전문적으로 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례에 담아냈다고 봐지고요.
예. 예. 예.
이게 또 시행해 보면서 문제가 있으면은 개정을 통해서 더 다가가고 더 선제적으로 조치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이게 어떤 전담하는 조직, 기구, 센터 이런 게 없으면 지금 현재도 법률적으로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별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다른 업무의 어떤 그 우선순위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조례로 근거를 담아놨기 때문에 일단 아동복지 영역에서 일단 총괄적으로 담아내서 아마 체계적으로 홍보를 하고 현장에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아마 조치가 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빚 대물림 문제가 심각해지자 법무부가 민법 개정안을 만들었고 지난 9일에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예.
크게 달라지는 게 보니까 미성년자일 때는 몰라서 부모 빚을 떠안더라도 성인이 된 후에 조정할 수 있도록 바뀌었던데 법적인 보호장치가 어떻게 좀 보강이 되는 건가요?
예. 지금까지는 민법상 3개월 안에 한정승이든 상속포기든 해야 되는데 지금 바뀐 법률에 의해서 6개월까지 늘어났고요.
예. 예.
성인이 된 다음 6개월까지 또는 성인이 돼서 이 내용을 알게 된 경우에 6개월까지는 이렇게 구제 신청을 할 수 있도록 다소 보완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법률구조공단이나 어떤 변호사의 어떤 법률 지원을 통해서 구제할 수 있도록 조금 담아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 성인이 된 후에 상속받은 재산 범위 내에서 책임지는 한정승인을 본인이 청구할 수 있도록 법이 바뀌더라도 사실 부모 빚을 떠안게 되는 어린 자식들의 모든 고통이 해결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성인인 경우도 빚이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래 우리 미성년 아동 청소년들은 더 어려울 거로 판단되고요. 그래서 우리 지역사회 차원, 국가적인 차원에서 대응해내야 이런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뭔가 이 사회 안전망이 안 되니까 파산 신청을 결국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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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런 사례가 안 나오도록 어떤 법적인 보강이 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이런 지역 단위의 관심, 뭐 지역 단위 조례를 통해서 또는 법률적으로 일부 변경이 돼서 이런 식으로 담아내서 보다 잘 안전망으로 걸러질 거로 보고요.
예. 예.
우리 지역사회에서 민원부서라든지 사회복지부서의 그 어떤 시스템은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예.
이런 내용을 잘 전달하고 홍보하고 해서 좀 관심 가지도록 저희 의회 차원에서 계속 노력을 해 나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부모 빚을 떠안게 되는 어린 미성년자들이야 당연한 거고 성인이 되더라도 본인이 직접 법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예.
변호사 만나기도 쉽지 않고.
예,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조례에 따른 법률 지원이 더욱 확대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보여지는데요.
예. 예, 일단은 가능하도록 담아놨지만 이게 현장에서 직접 설계보도 시행할 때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되면 시행규칙이든 조례 개정이든 빠른 조치를 취할 예정이고요.
예. 예.
현장에서 잘 되도록 일단 계속 관찰하고 검토하고 서로 보완해 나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일단 어떤 현황, 실태 파악부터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게?
예, 예. 일단 기본적인 실태 파악 그리고 뭐 저소득층에 대한 파악은 이미 기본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상태에서 민원부서에서 사망신고서 받을 때 대처하는 거라든지 법률구조공단을 통해서 이렇게 한다는 게 해서 일단 뭐 아동복지 전문기관을 통해서 안내를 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하는 일단 기술적인 차원의 노력은 계속돼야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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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도의원 활동하시기 전에 강의원께서는 이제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하시다 보니까 이 청소년 아동 문제에 상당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앞으로 아동 청소년 관련해서 어떤 좀 조례를 만들어 보실 생각인지요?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11대 때 제가 아동 청소년 관련 조례를 제일 많이 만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또 많이 만들었습니다만은 아동 놀권리 조례도 만들었고요.
예.
청소년 단체 활동 지원이라든지 청소년 활동 지원 뭐 이런 여러 가지 조례를 만들었는데 지금 마찬가지 아동 대물림 방지 조례도 만들었고요.
예.
또는 지금 준비 중인 게 우리 지역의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심각한 부분입니다. 뭐 서귀포라든지 일본 읍면동은 거의 고령화 지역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부분에서 우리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대처할 건가에 대한 조례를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자, 오영훈 도정 뭐 여러 가지 정책을 좀 들여다보니까 아동 청소년 관련 정책이 그렇게 눈에 띄지 않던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맞습니다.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예.
이게 도민 7대 목표 101개 도전과제를 했는데 아동 청소년이라는 용어는 없습니다.
예. 저도 그거 봤습니다.
다만 내용을 보시면 생애주기별 통합 돌봄 이런 부분에 살짝 들어갈 수 있는데 아무래도 도정의 운영의 우선순위에서 떨어진 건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의회 차원에서 더 관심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계속 저희가 뭐 지켜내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이 부모 빚이 되물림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법적인 장치도 강화돼야 되고 그리고 사회 안전망이 더 단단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어떤 관심이 더 있어야 될까요?
일단 조례라는 거를 만들어지기 이전에 주위에서 지역 사람들이 이 내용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홍보에 주력할 내용이고요. 이런 경우에 후견인도 만들 수 있다. 미성인 경우에. 그리고 그런 부분에 행정적인 지원도 가능하다. 법률적인 지원도 가능하다라고 해서 지역사회에서 예방할 수 있도록 알려주는 역할, 그리고 그런 거를 통해서 행정기관이나 법률구조공단에 알려주는 역할, 이런 역할이 필요하고요.
예. 예. 예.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토 중에 하나가 어린이가 행복한 세상입니다.
예.
이런 모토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 저 개인적으로 아동과 청소년이 아름다운 지역, 건강한 지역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고 앞으로 아동 청소년 위한 정책 많이 좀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제주 기름값이 툭하면 오르는 게 정유사 직영 대리점들의 가격 담합 때문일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사단법인 이컨슈머 에너지 석유시장 감시단이 조사한 결과 제주 기름값은 정유사 직영 대리점에 의해 결정되는 구조적 문제가 있다고 분석됐습니다. 대리점들이 주유소 마진을 챙겨준다며 기름값을 높이고 눈치를 봐야 하는 주유소에선 어쩔 수 없이 대리점이 정한 값에 팔고 있다는 겁니다. 정유사 대리점이 높게 올린 기름값만큼 제주도민 부담이 커졌다는 얘기입니다. 고유가가 물가 상승 최대 요인인 만큼 기름값 담합이 있었는지 적정값에 팔고 있는지 제주자치도가 철저히 확인에 나서야 한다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포커스 인 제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